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6월 7일 프리반수반이 개강이 되고요. 자, 이 프리반수반에서 확률과 통계 강의를 담당하게 될 수학선생님 이정환입니다. 자, 여러분들 확률과 통계를 선택했다는 것을 뭐 바꿀 수 없는 이런 상황이지 않습니까? 자, 최근에 나오고 있는 이 경향이 어떠냐면 좀 어려워요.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자, 2점짜리와 3점짜리, 4점짜리 중에 아무래도 2점짜리, 3점짜리가 5문제고 4점짜리가 3문제가 차지하는 것은 조금은 4점짜리가 좀 줄어들었나? 이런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지만 이 4점짜리 하나하나가 다 까다롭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프리반수반에서 자, 최근에 나오고 있는 이런 경향들이 어떻게 나오고 있으며 또한 여러분들이 수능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올바른 그런 길잡이가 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제대로 여러분들 확률과 통계 알려드릴 거고요. 그리고 선생님 믿고 따라와 주시면 여러분들 그 이후의 과정 수능 때까지 확률 통계 다 맞을 수 있도록 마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또 최선을 다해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의지와 열정 200% 충전하시고 자, 그러면 우리 분당 청솔에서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